어, 젠슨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서둘러서 준비하고 집에서 출발해서 오후 한 시에 할머니 댁에 도착했어요. 그러면은 걸린 시간은 네 시간 십 분이겠죠?
네 시간 십 분을 어떻게 계산하는데요?
아주 쉽습니다. 한 시면은 십삼 시예요. 십삼 빼기 팔.
음.
오 시간이죠. 다섯 시간인데 오십 분이 이미 있네요.
음.
사십사, 네 시간 십 분.
음.
됐죠?
음.
네 시간 십 분이에요.
음.
기차를 탄 시간이 두, 이, 이와 삼분의 이 시간이래요.
음.
이와 삼분의 이 시간. 그러면은 이와 삼분의 이면은
음.
두 시간
음.
사십 분이겠죠?
음.
또 버스를 한 시간 사, 일과 사분의 이 한 시간을 탔대요. 그러면은 한 시, 버스는 한 시간 십오 분이겠네요.
사분의 일이 왜 십오 분이에요? 어떻게 한 거예요? 십오 분.
한 시간은 육십 분이에요.
네.
육십 나누기 사.
어. 하세요. 다음 거.
넵. 그다 그러면은 나머지를 걸었대. 그럼 내, 그럼 젠슨이 걸은 시간 얼마니?
음. 음.
그러면은 세 시간 사, 세 시간 오십오 분이네요. 세 시간 오십오 분을 빼면 되죠?
음.
네 시간 십 분에서
네.
세 시간
음. 오십오 분?
오십오 분.
음.
제가 뒤에서부터 계산, 뒤에서 분자리부터 계산해 볼게요.
음, 음.
안 빼지죠? 사십, 한 시간에서 사십오 분을 뺄게요.
오십오 분 아니고요? 사십오 분을 빼야 돼요?
네, 십일 이미 썼고, 사십오 분,
아, 응, 그렇게. 음, 육십 분에서 사십오 분 빼면,
육십 분에서 사십오 분 빼면, 넵, 십오 분.
아, 예서 십오 분 걸었어요. 고마워요.
네, 십오 분 걸었습니다.
아, 젠슨.
네, 젠슨이 십오 분을 걸었습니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